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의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가나 혼인잔치에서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는 포도주가 떨어졌음을 알았습니다. 칠 일, 칠 일 정도 이어지는 잔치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포도주입니다. 그 포도주를 잘 관리하는 것은 혼인잔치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래서 연회장이 따로 세워져 관리합니다. 그런데 그 중요한 요소에 대한 걱정을 마리아가 하고 있습니다. 연회장이나 주최 측보다 마리아가 위험 요소를 빨리 감지한 것입니다. 교회와 세상 속에서도 이러한 분들로 인해 큰 문제가 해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이 난감한 상황에서 마리아는 연회장이나 관계자를 찾아가서 구한 것이 아니라 아들 예수에게 말을 합니다. 아마도 아버지 요셉이 죽고 맏아들 예수께서 가장 역할을 하고 있을 당시로 추측되기 때문에 아마 마리아는 예수를 먼저 찾아갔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마리아가 하인들에게 명하시는 장면을 보게 되면 예수께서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음을 믿으셨음을 알고 있습니다. 마리아는 가브리엘 천사의 수태고지 이후 성령으로 잉태되어 예수님을 낳으시고 예수님과 삼십 년을 사셨습니다. 아들 예수의 삶을 모습을 고스란히 보신 분입니다. 삶의 열매로 마리아는 예수를 아들로서가 아니라 신성을 갖고 계시는 메시아로서 믿고 있었던 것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신 예수님께 난감한 문제를 갖고 가신 마리아. 마리아는 그때 아들이지만 메시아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며 말합니다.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예수님은 대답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여기서 여자여라는 호칭에 오해가 있습니다. 당시 히브리인들에게는 존칭으로 사용된 말입니다. 기록되었던 헬라어로는 여자여라는 헬라어는 귀나이입니다. 당시 부인에게 쓰던 가장 높은 존칭어로 매우 정중하고 예의, 예의 바른 표현이었습니다. 성경 번역에 따라 이 부분을 어머니로 해석하는 성경도 있습니다. 그리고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라는 표현이 조금 격하기는 하나 질문의 형식으로 마리아에게 공생애로서의 삶을 마리아에게 명시한 것으로 들을 수 있습니다.
어머니, 지금 이 결혼 예식에서 부족한 포도주와 제가 앞으로 짊어져야 할 구원사역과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네, 예수님은 개인적인 연민과 도움의 물음에 공생애에 관련한 이야기로 대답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 절 하반절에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공생애의 시작을 알리는 단어라고 생각합니다. 가까운 인척의 결혼식을 통해 앞으로 이루실 예수 그리스도의 공생애, 인류를 위한 십자가 구원의 길을 걸어가실 것을 표적으로 알려주실 것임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인간적인 결혼 예식의 포도주는 떨어졌으나 새 포도주, 인류를 구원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포도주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라고 선포하십니다. 이제부터 공생애가 시작된다는 선포의 의미로 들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삶의 어려움의 자리에서 삶의 문제는 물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사역을 또한 이루실 주님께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연회장을 찾아가고 힘과 명예가 있는 이들을 찾아갈 수도 있겠으나 그 노력과 그 수고 이전에 먼저 주님께 구체적이고 세세한 것들을 고백하고 나누고 기도하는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삶의 신앙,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친히 보여주셨습니다. 그것을 마리아가 고백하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말과 혀가 아닌 삶의 신앙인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놀라운 기적의 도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주님이 가나 혼인잔치에서 보여주셨던 그 놀라운 이적이 우리를 구원하실 이적의 표적인 것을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작은 삶의 고백을 통해서 공생애의 또 역사를 이루실 주님을 우리가 바라봅니다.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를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립니다. 아멘.